하나는 주관적인, 하나는 성서적인. 이게 서로 겹치기도 하지만 많이 다르기도 한 거죠. 성서가 얘기하는 정숙은 좀 다른 면에 있지 않나 본 거예요.
근데 아까 설교 시간에도 말씀하셨는데 뭐 다말이라든가 룻이라든가 또 라합이라든가 이 사람들은 정말 뭐 정숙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신앙적인 것 같지는 않은데 사실 룻이나 뭐 라합, 라합 정도는 그렇다고 쳐도 다말 같은 사람들 전혀 신앙적인 사람이 아닌데 그 사람한테서 우리가 무슨 뭐 신앙적인 정숙 이런 거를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식으로 그 사람을 해석하면 딴 데 시집가서 혼자 살 수 있었을지 모르죠. 근데 그것을 꼭 약속을 받아내서 그 배를 이어가겠다는 그런 결단들은 우리 잣대로, 우리 문화적인 잣대로는 재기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어, 요즘 열네 살, 열다섯 살 먹은 애가 아이를 가졌다 그러면 그걸 정숙하다고 보기 어렵죠. 마리아 같은 경우에. 그럼 우리의 잣대로 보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성서적인 잣대로의 정숙은 뭐냐 이거죠. <clears throat> 다를 수 있다는 게 차이점이. 그러니까 목사가 주관적으로 아, 저 사람 신앙이 좋아 보인다 하는 거하고, 교인들이 아, 저 사람 참 신앙이 좋아 보인다 하는 거하고, 성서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보셨을 때 신앙이 좋아 보인다가 비슷할 수도 있지만 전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목사님이 보시는 안목이 더 맞다는 전제하에서
아니요, 다르다는 것 먼저 얘기 드리고요.
그럴 수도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아까 전통적인 의미에서 정숙한 사람을 못 봤다.
음.
그러면 그렇지 않은 의미에서는 더, 더 보셨나?
현대적인 의미에서 저는 그 지난번에 이대생들이 왔을 때 참 당차고 자기 주장이 분명하고 우리 시대 삼십 년 전에 우리 시대에 비해서 굉장히 밝아 보인다는 그런 거는 굉장히 저는 좋게 봤어요.
아니, 우리 교인들 중에서 정숙이라는 의미를 아까 세 가지로 나누셨는데 첫 번째 전통적인 의미에서 못 봤으면 두 번째나 세 번째로 보셨을 때는 보셨습니까?
네. 네. 두, 세 번째로는 감히 봤다고 얘기해야 제가 소망이 있죠.
아, 정말.
목회하는.
아, 억지로 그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아, no no no. 그게 아니고 나는 세 번째에다가 소망을 걸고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목회하는 거죠.
<laughs>
여기에 가능성이 없다면 목회를 뭐하러 해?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어, 예를 이렇게 들어볼까요? 제가 강의하다가 저한테 전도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믿음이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강의 시간에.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봤을 때 일상 교회 입장에서 봤을 때도 제가 굉장히 의심이 많고 비판적이고 하니까 신앙이 마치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근데 저 나름대로 뭔가를 추구하고 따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차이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거고, 그런 맥락에서 제가 주관적이면서 동시에 제가 배우고 따라오고 믿고 따라가는 이 길에 있어서는 제 눈에는 정숙한 교인들이 있지요. 우리 교회에. 있으니까 제가 소망을 갖고 따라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에 제가 의미를 두는 거죠. 근데 그 모습이 꼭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의미의 정숙하고는 다르더라 이거지. 근데 성경은 더 지나치게 얘기하지만 꾸미고 겉을 칠해한다고 해서 정숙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속에서 뭘 추구하느냐, 뭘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고 살아가느냐, 그게 그 사람의 정숙하고 그렇지 않은 거를 구별하더라고요. 제가 서두를 그렇게 꺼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오늘 우리가 다루는 에베소 사 장 후반부가 거의 비슷한 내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Happen to be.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서두를 꺼내는 겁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다른 목사님들하고 도, 후배 또는 다른 선배 목사님들 속에 끼어 있으면 외람된 말씀이지만 제가 제일 목사처럼 안 보여. 그 저도 그거 고민하고 있는데 왜 그런지 나도 잘 모르겠어.
관계 없는 거잖아요.
관계는 없는데 사람들이 나를 목사로 잘 안 봐주는 거예요. 왜 그럴지 몰라. 근데 이제 그러려면, 그렇게 당치하려면 속사람이 확실하게 변해야죠. 근데 이게 아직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 더 얘기해요? 아니면 넘어가요?
목사님은 아실 것 같은데요.
뭘?
다른 분들이 목사님을 왜 목사님처럼 안 봐주시는 건가라는 거를 목사님 자신은 알 거 아니에요.
첫째는 제가 좀 삐다닥하고요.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사유하는 방식이 좀 삐다닥하고요. 두 번째는 삐다닥한 눈으로 보니까 나는 현재 교회 가는 행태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목사가 너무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는 게 나는 싫어. 그게 그 사람들을 스포일 시키는 게 있는 것 같아.
그렇죠.
그리고 그 현실을 넘어가기 위해서 바른 길을 잘 얘기를 안 하는 것처럼 보여서 나는 비위가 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잘 적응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목사님 자신은 그분들이 목사님처럼 안 보이는 것 같다 그러지만 목사님 자신은 어 나는 진정한 목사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아니, 그렇게 잘난 체 하면 안 되지.
아니 속으로 속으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laughs> 아니, 속으로는 그저 부족, 그저 부족한데 하나님 써주시니까 감사하다 하는 거하고, 하나님께서 저 사람, 저런 유형의, 저 같은 유형의 또는 다른 유형의 사람들을 쓰는 데는 또 그런 이유가 있겠다 하고 하죠. 제가 목사를 좀 깔보다가 한번 혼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안 깔, 안 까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제 저는 이제 동업자들한테 거는 기대는 그거죠. 좋은 제품을 써라. 성실하게 써라. 그리고 하나님이 판정할 때까지 그 승패에 대한 판단을 좀 유보하자. 이제 그런 생각은 있죠. 어떤 게 진짜인지는 두고 봐야죠. 아무튼 여러분들이 경청해 주셔서 그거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해요. 제가 어, 어떤 게 진짜고 가짜고 어떤 게 더 좋은 제품이고 이거를 판정할 수는 없죠. 저는 이 길을 가는 것 뿐이지. <clears throat> 이어지는 얘기니까 잠깐 포즈하고요. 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자, 누가 읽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 속에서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수치의 감각을 잃고 자기들의 몸을 방탕에 내맡기고 탐욕을 부리며 모든 더러운 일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 있는 진리대로 그분에 관해서 듣고 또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대로 허망한 욕정을 따라 살다가 썩어 없어질 그런 그 옛사람을 버리, 벗어버리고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영상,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오늘 이 테마에서 중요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새 사람이고, 이 새 사람이 지향하는 거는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입니다. 지난주에 얘기한. 그러니까 parallelism으로 두 번을 반복해서 얘기했는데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자라야 된다. 이게 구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자라지 못하면 웨슬레 같은 경우는 구원을 받지 못한 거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웨슬레가 맞다 그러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져요. 교회는 다니는데 구원은 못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 받았다고 막 소리 지르는 그, 그, 어, 설교자가 사실은 굉장히 용감한 소리를 하는 거죠. 만약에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정하셔야 돼요. 누가 맞는 건지. 만약에 교회는 다녔는데 충만함에 이르기까지 이걸 구원의 완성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웨슬레 신학에서 중요한 건 order of salvation인데 구원에는 순서와 과정이 있다는 게 정도가, 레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회개하고 돌이킨 다음에 중생하고 거듭나서 이제 날마다 성화를 향해서 가는데 그리스도의 충만함까지 가는데 가다가 못 가면 구원의 완성에 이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 거를 그 사람은 그의 말로 뭐냐면 you are at the porch. Porch가 어디죠? 네?
제가 있는 대로.
아니, 그 바깥이 porch. 그건 들어오신 거고. 띵동 한 게 이게 you are at the porch예요. 그래서 when he's opened the door, he opened the door, we can get in. 그 get in 하는 상태가 성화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멈추면 backsliding 하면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안 들어오고. 그럼 구원 못 받은 거예요. 몸은 있는데 마음이 다 가지 않았으면 이건 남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원론에 관해서는 이 감리교 신학이 굉장히 터프합니다. 지금은 물을 많이 타가지고 열 개 해서 그냥 너나 나나 다 좋은 게 좋은 것처럼 해놨지만 첫 감리교가 시작될 때는 굉장히 터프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스스로 판정하셔야 돼요. 내가 at the porch에 있는지 들어와서 주인이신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 기쁨을 나누는 그런 행복된 삶을 살고 있는지. 그래서 구원론에 관한해서는 소위 그 성서적 기독교라고 그러는데 감리교가 성서적 기독교를 얘기하는 웨슬레 같은 경우가 굉장히 성경 그대로 액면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구원론에 관해서는 굉장히 이게 경직돼 있어요. 아주.
완고할 정도로 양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조금만 확대해서 한 반걸음만 더 나가면 교회 안에 구원받지 못한 자가 있다 하는 게 캘빈의 원리 얘기예요. 교회 안에 구원받지 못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굉장히 그 다크한 사이드를 얘기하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듣고 이렇게 기분이 쫙 가라앉고 이게 교회 다니는 맛이 안 나거든. 그래서 캘빈의 신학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어두워요. 그래서 이제 웨슬레는 더 밝게 막 이렇게 들이미는 거예요, 이쪽으로. 근데 들이밀어서 저렇게 갈라서 새 사람이 되려면 이 과정이 있는데 이걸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썩어 없어질 것을 가슴에 담고 그것을 못 가져서 탐욕하고 그걸 가지면 방탕하게 쓰는 삶의 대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교인 중에 한 분한테 제가 그렇게 농을 했습니다. 아유, 근자에 삐루를 끊으셨다고 했더니 아, 그랬대요. 그래서 이제 무슨 맛으로 살아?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맛마저 빼앗아 가셨다고. 이거 <laughs> 처음에는 이게 다 빼앗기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삐루를 빼앗기고 나서도 다른 맛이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그지? 삐루 먹는 맛도 좋은 거예요, 사실은. 뭐 다 찍고 해서 또 유튜브에 올리겠지만 <laughs> 이게 굉장히 이게 맛이 좋은 거예요. 저도 어쩌다가 한 번씩은, 한 몇 년에 한 번씩은 생각이 나요. 근데 그, 그 분위기, 그, 그 약간 알딸딸한 상태고 다 좋은 거죠. 근데, 어, 그게 너무 이제 지속되거나 그게 나를 잡으면 내가 다른 걸 잊어버리더라는 거예요. 목사인 경우에는 뭘 잊어버리냐면 이게 맥주 한 잔을 사 먹는 돈이 헌금으로 이루어진 거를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 헌금은 정말 부자들이 낸 돈도 있지만 정말 어렵게 힘들게 그걸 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면서 낸 돈도 섞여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거를 단 일 불, 단 오십 전이라도 허투루 쓴다면 이미 저는 큰 죄를 짓는 거죠. 근데 그게 이렇게 맛이 싹 가는 그 경계가 거기에요. 저 같은 경우에. 근데 여러분들도 어떤 면에서는 내가 내 힘으로 벌었는데 지금 힘드니까 좀 즐기고 싶잖아요. 근데 어느 경계가 있는데 여기 오면 그 다음에 컨트롤이 안 돼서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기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한테 죄를 짓기 시작해요. 그게 나중에는 자기한테 돌아와요. 그게 지난주에 그 전, 전했던 설교가 그게 자유를 지나치게 만끽하다 보면 그 자유가 자기를 잡아먹더라고요. 근데 그 경계가 어딘지 우리가 참 분간하기 힘들어요. 어느 선에 멈춰야 되거든요. 근데 그 통제력이 참 없어, 사람들이.
그래서 마음대로 다 한다고 마음대로 다 하는 게 진짜 내가 자유를 가지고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에 가면 취해서 하는 때가 있어요. 분위기에 취해서, 세상 풍조에 취해서, 내 욕심에 취해서, 내 욕망에 취해서 그냥 진짜는 내가 이거 아닌데 하면서 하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때부터는 방탕이 되는 거예요. 욕심 이게 좋은 거예요. 매슬로라는 사람의 이론대로면 인간에게는 hierarchy가 있는데 욕망에 hierarchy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맨 위는 self-esteem, self-realization, 자기 성취의 욕망이 있어서 사람은 단순히 탐욕하고 뭐 성욕을 즐기고 술 먹고 많이 마시고 배가 터지도록 먹고 편한 잠자리 자고 이런 밑바닥의 요구를 넘어서서 좀 그럴듯한 인간이 되고 싶은 욕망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 욕망마저도 지나치면 그게 옆 사람이나 자기 자신한테 해가 돼요. 그래서 불교에서는요, 해탈하려고 욕심내지 말라고 그래요. 그것도 과욕이 되면 안 돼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한테 잘하려고 기를 쓰다 보면 오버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곰팡이가 묻어가지고 사람한테도 칭찬받고 내가 성공력에 도취돼서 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점검이 굉장히 자주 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내가 가는 길이 이게 진짜 바른 길인가. 그래서 가다가 멈춰서서 자기를 돌이켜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 절 한 절 다시 뜯어볼까요? 우리 십칠 절부터 십팔 절.
그러므로 나는 주님 안에서 간곡히 권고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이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 속에 있는 무지와 자기들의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지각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네. 이걸 불교에서는 탐진치라 그래요. 탐욕과 어리석음과 그리고 지나친 craving, 이렇게 갖고 싶은 이런 것들 때문에. 근데 여기서도 거의 비슷한 얘기가 나오죠. 무지와 완고함 때문에 마음이 굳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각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어딘지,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생명답게 누리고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는 게 힘들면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있는 겁니다. 먹고 사는 건 편한데 사는 게 힘들면 그건 문제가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서 용트림 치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잔인한 진단입니다. 먹고 입고 편하고 애들도 다 이렇게 일 없이 하는데 내 속이 편치 않고 사는 게 퍼석거리고 이게 사람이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있을 때, 한 스텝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이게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을 때 짜증이 자꾸 나고, 옆 사람 있는 게 불편하고, 하는 일에 의욕이 떨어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자꾸 쌓이게 되죠. 사는 게 좋으면 사람이 참 그 기적적인 힘을 발휘하더라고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야, 저걸 어떻게 하지 하는데 그걸 감당해내는 거예요. 사는 게 좋을 때. 그 생명이 이 안에서 있을 때 되는데, 그 생명이 이렇게 시들해지면 결국은 사는 것조차 힘들어지는 거예요. 하루하루 지내는 게. 그래서 일상하고 영적인 생활은 이게 한 덩어리로 서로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잘 안 되면, 그래서 그거를 잘 활용하신 분이 그거죠. 저 조용기 목사잖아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기를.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생명이 움트고 있어요. 범사를 바라보는 눈도. 그래서 범사가 풍랑이 일든 뭐 평탄한 초원을 가든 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든지 간에 내가 생명이 내 안에서 움트고 있기 때문에 그 감각으로 그냥 하루하루를 잘 견디고 사는 거죠. 근데 우리는 빨리 뭔가 오토바이 타고 뭐 아니면 로켓을 타고 빨리 뭔가 이루기를 원하는데, 이 열대에서만 자란 나무는 힘이 없다고 그래요. 추운 데를 거쳐야 이게 단단하거든요. 이게 다져져야 된다고요. 인생에는 평탄한 것과 어둠이 같이 오는데 그걸 한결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견뎌내면서 어떤 그 integrity가 다져지는 거죠. 네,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하고 가지면 금세 우쭐해서 넘어지는 이 방탕이 썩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게 홈리스들이 끌고 다니는 카트 같은 건데 우리는 더 갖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목사길에 들어와서 전도사가 되고도 어떻게 하면 내가 몇 년 안에 목사가 되냐, 목사가 되고 나면 몇 년 안에 정회원이 되나 감독이 되나 이런 걸 계산하기 시작해요. 다 버렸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에게 모든 마음을 다 드렸다고 해놓고는 그 다음에는 금세 뭘 얻을까가 더 관심이 생겨요. 이게 버렸다는 게 이게 참 말은 멋있는데 비운다는 게 비워놓고 금세 우리가 딴 걸로 채우더라고요.
다른 질문 있으시죠? 거기까지.
그럼 목사님 이게 어, 성경에 보통 입으로 시인하면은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완전 그런 게 있고 이거는 어떻게 그럼 구분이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런 거.
그 입으로 시인한다는 context는 뭐냐면, 입으로 시인하면 여기 목에 칼이 와 있는 상황에서의 그거 첫째는.
근데 보통 그렇게들 믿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 따와가지고 쉽게. 왜냐면 안 믿던 사람한테 이제 주님을 영접해라. 설득해서 그래 영접하겠다. 그러면 이제 기도해라. 내가 하는 기도. 나 주님이 와시기를 빕니다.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삶의 왕이 되기를 빕니다 하고 기도했어. 그러면 이제 아, 여러분 구원받았습니다. 몇 월 며칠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도의 효과는 있는데 그 얘기의 문제점이 뭐냐면 주님이 이, 내 인생의 이제 주인이시고 왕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했어. 근데 그 다음날부터 지 맘대로 살아. 그러면 주님이 어디 간 거예요?
근데 그렇게만 하면 전부 다 천국 가는 거로 아주 시 그렇게 확정을 짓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죠.
많은데 그 다음이 문제라니까. 그 다음이 뭐냐면 내가 그렇게 기도했어. 그러면 한 번으로 끝나는 거냐 이거죠. 주님이 내 속에 와서 주인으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 살고 무슨 구원이 있기를 바래. 그 말 한 방을 잘못하면 죽느냐 사느냐의 자리에서는 그 말 한 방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냥 우리 일상에서 그거 암만 백 번 얘기하든 백 번을 부정하든 죽지 않는 상황에서는 내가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기를 빕니다. 주님은 내 삶의 왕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부터는 전혀 주인하고 의논도 안 해.
근데 보통 보통의 기독교인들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한번 시인만 하면은 완전히 천국에 간다는 거를 확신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내가 얘를 이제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일상 부부 생활로 얘기해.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다 이거 아니에요.
내가 뭐 남 얘기를 굳이 잘못됐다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이, 음.
아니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산다는 게.
그건 자유지. 그건 자유지. 어떤 사람은 어? 십 불 가지고 미션 임파서블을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십 불 가지고 유니세프에다가 낼 수도 있고, 그건 자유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임스 엄마하고 제임스 아빠가 결혼을 했어. 이제 이제 부부야. 근데 한 사람 마음속에는 예를 들어서 둘 중에 누군지 다른 여자든지 다른 남자가 늘 마음에 있어. 비 오면 거기 가서 앉아서 그 남자 오나 하고 기다리고 있어. 그럼 뭐야? 그러고도 사랑받기를 바래?
그 사람이 모든 걸 밥을 챙겨주기를 바래?
글쎄, 근데 문제는 보통 기독교인들이 그런, 음. 그런 생각이 거의 지배적이다 이거죠. 그렇게 알고, 상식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고.
꿈은 자유예요.
근데 꿈이 아니라 이거를 아주 이론화적인 거로 알고 있더라고요.
그건 뭐 이제 달래기 위해서 내지는 어, 안 믿는 사람에게 전도용으로 쓸 수는 있는데, 믿었는데 여러분들이 주님이 내 삶의 주인입니다. 왕이 돼 주십시오. 한번 기도했어. 근데 그 다음에 내가 사는데 내가 주인이 돼서 사는 삶이 뻑뻑한지 생명이 넘치는지 그건 자기가 판단할 문제예요. 그러니까 제임스 엄마 마음속에 주님이 주인이 돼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사니까 아 좋다가 나오는지, 내가 주인이 돼서 막 사는데 아 좋다가 나오는지 그건 자기가 판정하면 돼요. 제 경우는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아봤는데 신학교 다니고 심지어 목사가 돼서도 주인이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원하는 걸 가지려고 애를 써봤는데 하나도 안 좋더라고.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는데 마음껏 한번 목사 티 안 나게, 나는 목사 티가 안 나는 목사가 돼야지 그러고 지 맘대로 한번 살아봤는데 결과가 안 좋더라. 그래서 그만두기로 했어, 저는. 그래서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삶을 한번 살아보자 라고 마음을 바꾸게 해줘서 참 감사하다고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저도 옛날에 지 맘대로 살아봤죠.
목사님은 그렇게 마음을 바꾸신 지가 몇 년이나 되셨어요? <laughs>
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 길게 맥시멈으로 잡으면 한 십오, 육 년. 정확하게 내면에서까지 그걸 받아들인 거는 한 팔, 구 년? 그러니까 외모나 다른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한 거는 한 팔 년? 길면 한 팔, 구 년, 짧으면 칠, 팔 년 이 정도 된 거예요. 그 전에는